안녕하세요. 내금리닷컴입니다. 이번엔 아주 간단한 내용으로 2월 셋째주 주요 은행의 아파트 매매자금 대출 고정금리, 그 중에서도 5년짜리 상품들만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금리들은 당연히 상담 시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이용자의 신용등급과 은행별 부수거래 조건에 따라 금리가 달라진다는 점을 확인해 주세요. 알려드리는 금리는 모든 조건이 최상일 때 이용할 수 있는 최저금리입니다. 한 번 은행입니다. 5년 고정금리가 2.6%로 현재 은행 고정금리 중 가장 낮은 금리의 상품입니다. 하지만 이 상품은 서울, 경기, 인천, 부산, 대구 지역에서만 가능하다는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두 번 은행입니다. 금융채 5년을 이용하는 은행으로 LTV 비율에 따라서 0.1% 물결표 사인 0.3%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 은행은 신규 잔액 코픽스를 기준으로 하며 2.7%입니다. 다세대 주택인 경우 0.4%의 금리가 가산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MCI 보증보험 미가입 시엔 0.1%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은행은 신규 잔액 코픽스 기준으로 2.79%입니다. 보통 주택담보대출 고정금리 이용 기간이 짧을수록 금리가 낮지만 매월 상환해야 하는 원금과 이자가 크기 때문에 실상 가장 많이 이용하는 기간은 30년 이상의 장기 고정금리 상품입니다. 5년 상품만 보더라도 은행마다 장단점, 특징이 있듯이 그 외 기간에 따라서도 차이가 발생합니다. 또한 최저금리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은행마다 다른 부수거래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하기 때문에 내가 잘 맞출 수 있는 조건이 어떤 은행인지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파트 매매자금 대출 고정금리 비교와 그 외 궁금한 사항은 내금리닷컴 무료 상담으로 간단하게 확인해 보세요.